오늘 명절날입니다. 오늘은 뭐 아침 늦지막하게 홍도로 왔습니다. 홍도로. 이제 막 채비 담그고 얼마 안 돼가지고 요거는 참돔입니다. 참돔. 복이 옵니다. 복이 참돔. 에헤이, 쪼깐 선미에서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요것도 참돔 같으네. 참돔. 아, 참돔입니다. 아직까지 뭐 부시리 입질은 없고 뭐 참돔 땀은, 땀은 참돔이 뭅니다. 지금 오늘 안경은 조류도 빠르고 날씨가 지금 새바람이 불어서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홍도로 왔습니다. 이렇게 됐습니다. 요것도 참돔인 것 같습니다. 아, 물때가 안 맞아서 그런가 부시리는 뭐 아직 입질이 많이 없고 좀 참돔만 따면 땀은 한 마리씩 무네. 아, 됐습니다. 근데 야는 아침에 알, 알부시리 한 마리 잡으시고 요거 이것도 참돔 같습니다. 참돔만 간간히 따면 따면. 와, 이거 봐라. 아, 오늘 홍도 고기 안 됩니다. 아, 이거 완전 배 뒤에서 물었는데. 살살 달래가 올리라. 오유. 자, 귀한 고기 나옵니다. 귀한 고기. 아, 부시리 한 마리가 이래 귀하나. 예전에 배 밑에서 나왔대. 오, 이거 봐라. 아, 이거 어쩌까나. 알부시리입니다. 그래, 크지 않아. 횟거리 한 마리 추가. 아, 뭐 고기가 뭐 짜잘이 잘 되는 건 아닌데 그래도 몇 마리 손맛은 봤습니다. 이거 부시리입니다. 부시리. 지금 뭐 바다 상황이 계속 좋지가 않아서 가는 길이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요거 뭐 철수를 이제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바호 조항입니다. 오늘은 안경에서 날씨도 안 좋고 물도 빠르고 홍도에서 낚시하고 왔습니다. 그래도 뭐 많이는 아니어도 횟거리 정도는 딱 잡고 철수한 것 같습니다. 오늘 참돔도 사이즈 뭐 괜찮은 것들이 몇 마리 나오고, 아, 오늘 고생들 하셨습니다.